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 주는 복지수호신 김신입니다.
최신 속보입니다. 자, 오늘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에게 지원하는
2024년부터 바뀌는 이 지원금에 대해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2024년부터는 대폭 상향되어 지급하는데요. 1인 가구 71만 3,100원을 지급하며 2인 가구 117만 8,400원을 지급합니다. 2024년부터는 어떤 부분이 바뀌며 누구에게 지원하는지 신청 방법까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24년에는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고 좋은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시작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긴급복지지원제도인데요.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확정 자료를 보게 되면 2024년부터 긴급복지 생계지원금이 4인 가구 기준으로 183만원으로 인상되어 지급하는데요. 보건복지부는 2024년 긴급복지지원 생계지원 금액을 올리고 2024년 1월 1일부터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긴급복지지원제도란 이렇습니다. 실직으로 인한 소득 상실 등 위기상황 발생으로 생계 유지가 곤란한 저소득층에게 일시적으로 신속하게 생계, 주거, 의료 등을 지원하는 제도인데요. 우선 지원 금액부터 보겠습니다. 2024년 긴급복지 생계지원 금액 인상안을 보게 되면 국민기초생활보장 생계급여 인상에 따라 4인 가구 기준 13.16% 인상되어 지급하는데요. 2024년 긴급복지 생계지원 금액 인상안을 보게 되면 지원 금액으로는 1인 가구 71만 3,100원을 지급하며 2인 가구 117만 8,400원, 3인 가구 105만 8,600원, 4인 가구 183만 3,500원, 5인 가구 214만 2,600원, 6인 가구 243만 7,800원을 지급합니다. 그리고 연료비도 15만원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난방비 급등에 따라 2024년에도 지속적으로 적용합니다. 그럼 누가 신청할 수 있는지 긴급복지지원제도 지원 대상을 보겠습니다. 지원 대상으로는 위기상황 발생으로 생계 유지가 곤란한 저소득층에 대해 긴급생계지원금 등을 일시적으로 신속하게 지원하며 위기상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에 포함이 되시고 소득과 재산 기준을 충족하시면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득 기준으로는 기준 중위소득 75% 이하로 1인 가구 167만 1,334원 이하, 2인 가구 276만 1,957원 이하, 3인 가구 353만 5,993원 이하, 4인 가구 429만 7,435원 이하입니다.
그리고 2024년 기준 중위소득을 반영하여 가구수별 금융재산 금액도 계산합니다. 1인 가구 822만 8천원 이하, 4인 가구 1172만 9천원 이하입니다. 긴급복지지원제도 신청 방법으로는 관할 시군 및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2024년부터 개선되는 긴급복지지원제도 긴급생계비 지원금액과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2024년부터는 대폭 상향되며 1인 가구 71만 3,100원을 지급하며 연료비 15만원을 지급하니 지원 대상에 포함되신 분들은 꼭 신청하셔서 지원받으시기 바랍니다. 소포로 빠르게 알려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